안녕하세요. AVPLAZA 황과장입니다. 오늘 드디어 저 단독의 유튜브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제가 소개할 컨텐츠는 오디오 제품군에서 요즘에 가장 인기가 많고 그리고 문의도 많은 턴테이블 세팅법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그 중에 저희 AV플라자에서 가장 많이 팔리고 베스트셀러인 티악 TN-3B 제품에 대한 세팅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이 제품은 초보자 그리고 입문자 그리고 많은 여성분들께서 가장 좋아하시고 선호하시는 턴테이블 중 하나입니다. 간단한 세팅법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많은 초보자분들이나 여성분들께서 세팅에 대한 어려움을 많이 호소하고 계세요. 이번 시간을 통해서 저희가 간단한 세팅법을 이제 설명드리고 이 영상을 보시면은 세팅에 대한 어려움을 조금이라도 해소해 드릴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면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티악 TN-3B 제품의 구성품입니다. 차근차근 설명드릴게요. 본체, 그리고 플래터, 그리고 매트, 그리고 헤드셀과 카트리지, 그리고 벨트 드라이브 커버, 그리고 벨트, 그리고 힌지, 더스트 커버 힌지입니다. 그리고 이제 AC 아답터. 그 더스트 커버는 투명 더스트 커버인데 자리가 없어서 옆으로 빼놨습니다. 자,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 플래터를 잘 올려주시면 됩니다. 플래터를 올려주시고 이제 매트를 올려주시고요. 턴테이블의 제일 중요한 거는 수평을 맞추는 겁니다. 이런 원형 라벨 수평계를 가지고 계신 게 좋습니다. 수평을 맞출 때는 이 내점식의 발판을 돌려서 수평을 맞춰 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수평을 맞춰 주시면 됩니다. 두 번째로 벨트를 끼겠습니다. 자, 벨트를 낄 때는 우선은 벨트 드라이브에 벨트를 걸어 주시고, 이렇게 걸어주신 후 몇 바퀴 정도 돌리다 보면 플래터 중간에 위치하게 됩니다. 그 다음 헤드셀과 카트리지를 연결해 주면 됩니다. 이 위쪽에 홈이 쇠 뭉치가 위를 향하도록 확인한 다음 끼워 주신 다음에 적당한 힘을 주어 끼워 주신 다음 톤암을 돌려주면 자동적으로 장착이 완료가 됩니다. 카트리지 장착이 완료가 되었으면은 침압을 맞추셔야 됩니다. 침압을 맞추는 방법은 시소의 원리를 생각하시면 되게 간단하세요. 전자식 침압계가 있으면 좋겠지만은 전자식 침압계가 없다 그러면 우선 톤암의 수평을 맞춰주는 게 첫 번째입니다. 턴테이블에 이제 카트리지를 내렸을 때 내려가지도 않고 뒤로 넘어가지도 않는 상태가 0점입니다. 0g. 수평이 됐을 때가 0g입니다. 그리고 카트리지에는 고유 이제 무게가 있습니다. TN-3B 같은 경우에는 카트리지의 무게는 2g입니다. 수평이 되었을 때 뭉치를 잡고 무게추를 잡고 이 다이얼을 0으로 맞춰줍니다. 그러면 이제 0g이 된 겁니다. 다시 한번 더 확인해 보면 내려가지도 않고 뒤로 쏠리지도 않는 0g이 되었습니다. 그 다음에 카트리지 무게가 2g이라고 했잖아요. 그럼 카트리지 무게의 2g을 전체 뭉치를 돌려주면 이게 카트리지 무게 2g에 대한 세팅입니다. 한 번 더 정확히 확인하기 위해 저희는 전자식 침압계가 있으니 그걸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자식 침압계입니다. 저희 AVPLAZA 홈페이지에서도 DS3, 오토폰 DS3라는 전자식 침압계를 판매 중입니다. 자, 이제 그 전자식 침압계를 플래터 위에 올려놓고 ON을 눌러주면 0g이 표시가 됩니다. 그 다음 카트리지 헤드셀을 잡고 자동 침압계, 전자식 침압계에 위치를 시킨 후 톤암을 내려줍니다. 자, 2g이 나왔습니다. 아까 그 대략적으로 수평을 맞춘 후 무게추의 0점을 잡은 후에 그 카트리지 무게를 2g으로 놔뒀는데 대략적으로 1.99에서 2g이 나왔습니다. 이러면 카트리지의 무게추 세팅이 끝났습니다.
Tone arm을 올려주시고요. Anti-skating을 맞출 차례입니다. Anti-skating은 이제 구성품 중 AC 아답터를 이용해 전원을 연결한 후 이제 세팅이 들어갑니다. Anti-skating은 이제 LP판이 돌아갈 때 원심력으로 tone arm이 안쪽으로 들어가려고 하는 영향을 그 반대쪽으로 밀어줘서 그대로 그 LP판 위에 위치하게끔 만들어주는 역할을 뜻합니다. 자, anti-skating은 이 다이얼을 통해서 세팅을 하시면 됩니다. 현재 0으로 맞춰져 있는데요. 보통의 이제 anti-skating을 맞추실 때는 카트리지의 무게의 80%를 맞춰주시면 됩니다. 그렇다면 2g에 80%니까 한 1.5g 정도, 1.5로 세팅을 하고요. 예, 저희는 이제 세팅할 때 anti-skate 이제 레코드가 있어서 이걸로 맞추게 됩니다. 올려놓고 30상의 플래터를 이제 작동시킨 후 tone arm을 내려보면 안쪽으로 올라가죠. 안쪽으로 들어가죠. 그러면 더 줘야 돼요. 이렇게 아무 홈도 파져 있지 않은 레코드판 위에 카트리지를 올려 두었을 때 안쪽으로 들어가지도 않고 바깥쪽으로 나가지도 않게 이렇게 만들어주는 것이 anti-skating의 역할입니다. 지금 세팅이 잘 되어 있고요. 지금 다이얼을 보시면 3의 그 화살표를 위치해 두었습니다. 이렇게 맞춰 놓으니 이제 anti-skating 역할을 제대로 하고 있는 것으로 보아 여러분들도 세팅하실 때 anti-skating 라벨을 3으로 맞춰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anti-skating까지 설정이 완료가 되었으면은 벨트 드라이브 커버가 있습니다. 벨트 드라이브와 벨트를 이제 보호하는 커버입니다. 살짝 올려두시면 됩니다. 그 다음 여기 보이는 이제 더스트 커버가 있습니다. Tone arm, 카트리지, 그리고 이제 LP판을 이제 보호하기 위한 이제 더스트 커버인데요. 이 더스트 커버와 그리고 힌지가 위치합니다. 힌지에 이쪽 그 꺾이는 부분이 바깥쪽으로 나오게끔 꽂아줍니다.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꽂아주고요. 그 다음 본체의 더스트 커버와 힌지를 홈에 맞춰 끼워줍니다. 그렇게 되면 이렇게 고정이 되게 만들어집니다. 네, 이렇게 티악 TN-3B에 대한 세팅이 끝났습니다. 이제 간단하게 앰프 그리고 이제 액티브 스피커에 연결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후면입니다. 후면을 보시면 접지 단자, 그리고 R채널, L채널의 아날로그 아웃, 그리고 phono EQ에 대한 이제 단자고요. 그리고 USB 단자가 있습니다. 그리고 전원 아답터의 단자가 있습니다. 뒤쪽에 on off로 해서 스탠바이 모드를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USB 단자는 LP 음원을 이제 플레이 했을 때 이 디지털 음원을 이제 컴퓨터에 저장할 수 있는 역할을 합니다. 자, 이 케이블은 이제 구성품에 같이 포함되어 있는 RCA 케이블입니다. 접지 단자까지 같이 포함되어 있는 케이블입니다. 자, 이렇게 접지 케이블은 접지 단자에, 그리고 R채널엔 빨간색, 그리고 L채널엔 흰색의 단자를 연결해 줍니다. 그 다음 이 phono EQ라는 단자가 있습니다. 이 phono EQ의 뜻은 ON을 했을 때는 이제 티악 TN-3B 자체에 있는 phono 앰프를 사용한다는 뜻이고요. 그리고 true로 놔뒀을 때는 이제 그냥 line out을 통해 앰프 자체에 있는 phono 앰프를 사용한다는 뜻입니다. 만약에 phono 앰프가 달려있지 않은 앰프를 사용하신다고 하시면 phono EQ에 ON으로 스위치를 놔두신 후 그 다음에 앰프 자체에 있는 analog in에 연결하시면 됩니다. 케이블을 연결한 후 그 input 옵션에서 아날로그로 설정을 하시면 턴테이블에 있는 음원 소스를 청음하실 수 있습니다. 반대로 phono 단자가 있는 앰프를 사용하시는 경우에 앰프에 있는 phono 단자를 사용하고 싶으시다 하시면 phono EQ에 있는 스위치를 true로 맞추신 후 앰프 자체에 있는 접지 단자를 연결한 후에 phono 입력 라인에 라인을 연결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연결 방법은 집안에 이제 액티브 스피커나 아니면 블루투스 스피커를 가지고 계신 분들이 가장 궁금해 하시는 연결 방법입니다. 자, 이렇게 한쪽은 RCA, 한쪽은 3.5 스테레오 단자로 구성된 케이블을 구매해 주셔야 돼요. 3.5 대 RCA 아니면 RCA 대 3.5라고 네이버나 이제 검색창에 검색을 하시면 쉽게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그 Y 케이블 중 RCA 단자 부분을 그 티악 TN-3B 제품 후면부의 이 부분에 연결을 합니다. 그 다음 phono EQ에 ON으로 해주어 티악 TN3B의 자체 phono 앰프를 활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블루투스 스피커나 이제 액티브 스피커에 aux in이라고 이렇게 단자가 표시가 되어 있는 제품이 있습니다. 이 부분의 연결을 3.5 스테레오 단자를 통하여 연결을 하시면 쉽게 연결이 끝이 납니다. 자, 이렇게 턴테이블 세팅이 끝났습니다. 어떠신가요? 그렇게 어렵지 않았다고 저는 생각하는데 어려우셨다면 저희에게 언제든 전화 주시면 저희가 친절히 상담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곧 연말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날도 요즘에 많이 추워졌잖아요. 실내 생활이 점점 많아지고 있다는 뜻이겠죠. 이런 이쁜 턴테이블을 하나 구입하신다면 어떤 멋진 레스토랑을 가지 않고도, 그리고 뭐 근사한 LP바를 가지 않고도 사랑하는 사람과 멋진 음악과 함께 있다면 그곳이 LP바고 레스토랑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 시간 굉장히 유익하고 좋은 영상이었다 생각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